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. 자, 지엑스를 한번 그려봅시다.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, 바깥쪽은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긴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 사이는 에프엑스가 채워집니다. 에프엑스가 어떻게 그려질지 모르겠죠. 자, 이 문제를 우리가 음, 공부하는 입장으로 볼게요. 이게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서 기역만 옳은 거라서 오답이 많게 된 문제인데, 어, 공부하는 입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, 에이치엑스는, 에이치엑스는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가니까는 g, 어, x 플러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limit t가 이 플러스로 가니까 gx 플러스 이보다 큰 쪽, 우극한, 이렇게 얘네들은 우, 우극한과 우극한의 곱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음, 자, 우선 첫 번째 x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, 즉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이면은 x 우극한도 여기 있고 x 플러스 이 우극한도 이 그래프에 있어요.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는 x 곱하기 x 플러스 이 함수값들로 충분히 예, 표현될 수 있어요. 두 번째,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, 즉 이쪽에 있고, 어, 하나는 이제 에프엑스, 여기 에프엑스 그래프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려볼게요. 에프엑스 그래프를. 음, 그러면은 한쪽은 이쪽에, 즉 마이너스 일보다 어, 작은 쪽, 이렇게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, 마이너스 일 우극한이기 때문에, 네, 그쵸, 이렇게 되죠. 그럼 에이치엑스는 어, 한쪽은 이 그래프, 한쪽은 x는 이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를 따라가고 있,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세 번째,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, 즉 마이너스 일 우극한부터 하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일 우극한부터. 그럼 여기부터 어, 한쪽은 이쪽을 따라가니까는 일보다 작은 쪽입니다. 여기에서 등호가 안 붙는 이유가 일일 때는 우극한이 어, 일에서, 일에서 우극한은 둘 다 여기에 있어요. 여기, 여기, x도 여기 있고 x 플러스 이도 여기 있고, 그래서 일에서는 등호가 빠집니다.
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, 자, x 플러스 이는 x 플러스 이의 우극한은 이쪽을 따라가죠. 자, 요렇게. 자, 네 번째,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에서는 이때는 둘 다 여기를 따라가죠. x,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자, 이거를 음, 그래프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일, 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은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값은 삼 나오죠. 마이너스 삼의 삼 값은 삼 여기를 찍고, 그 다음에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. 뻥 뚫렸고요. 여기 함수값이 삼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번인데 지금 디귿에서 에프엑스를 어, 디귿부터 먼저 해결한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자, 이렇게 그리지 말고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원하는 대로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값을 갖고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서 어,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세팅합시다. 이렇게 해서 반례를 찾아보도록 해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x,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삼에서 함수값은 음, 음. 이거 저기 이를 더해가지고 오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육, 육이 나오죠. 그럼 육 나오고 그 다음에 음, 영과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해서 위로 볼록으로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 점 오 자, 요렇게 그려집니다. 그래프가 영과 그래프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다가 그려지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x 플러스 삼, x 플러스 이. 자, 요 그래프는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혀서, 자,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은 이 곱하기 일 해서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색칠해가지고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그려지겠죠? 네, 이렇게 그려지죠. 그 다음에 마지막은 해서 이렇게 그려가지고 일 대입하면 일에서 함수값이 삼, 일에서 함수값이 삼 나오도록, 자, 이렇게 해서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여기가 최소값이 없어요. 그 여기가 동그라미가 색칠되지 않기 때문에, 색칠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우극한이라는 거예요. 우극한. <clears throat> 우극한을 함수값으로 하기 때문에 우극한 값은 일에서 우극한 값은 어, 이쪽을 타고 가는 거죠. 이게 아닙니다. 여기 색, 여기 함수값이 색칠돼 있다고 여기 칠해지는 게 아니다 이거죠. 그래서 최소값을 갖는다. 디귿 틀렸고, 그래프 개형을 이렇게 우리가 제작해 본 것만 하더라도 연속이 아니죠.